신풍제약 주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상반기에 신풍제약 주가 5만원 이상 가니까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댓글이나 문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일본에서 치사율 30%의 전염병이 돌면서 신풍제약, 신풍제약 우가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영국 외신에 따르면 일본 45개현에서 독성 쇼크 증후군이 감염이 378건이 보고됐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STSS에 감염되면 합병증에 걸리거나 심하면 사망에도 이를 수 있다. 이러면서 우리나라에 이게 지금 상륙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에 지금 신풍제약 그리고 신풍제약 우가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금요일장에서 신풍제약이 28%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대량거래 장대양봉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작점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근데 신풍제약이 감염병 이슈에 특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 피라맥스라는 약을 가지고 있죠. 이 약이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세력들이 분명히 쉽게 수익을 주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번에도 주가를 이제 다음 주에 엄청나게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월봉 차트를 보시면 과거에도 코로나 때도 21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때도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개미털기를 분명히 할 것이고, 이런 경우에 신풍제약 한 종목만 가지고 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있다. 그래서 제가 추천주를 한 종목 더 드릴 겁니다. 그래서 추천주를 한 종목 더 드릴 거니까 반드시 이 종목을 함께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제가 준비한 종목이 이 종목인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2개월에서 3개월 이상 세력이 매집을 완벽하게 끝냈고요. 여기서 대량거래 장대양봉을 두 번 보여주면서 이제 급등 시작 초입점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한 세력 매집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최소 이 종목 앞으로 2, 3개월 안에 5배에서 10배 갈 수 있는 10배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아무한테나 드릴 수는 없고요. 제 시청자분들께만 드리려고 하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 시청자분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이 메이저 세력 매집주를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게 그 VIP hidden 유료 종목인데요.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니까 안 보내실 이유가 없겠죠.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요번에 인생 역전, 계좌 역전의 기회를 한번 맛보시란 얘기입니다. 이런 메이저 세력 매집주가요, 1년에 한 두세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요번에 이 종목이 포착이 됐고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이 종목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무조건 010-2749-3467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거 완전히 메이저 세력이 매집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30, 40% 가는 종목이 아니고 20, 300% 이상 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번에 저 마스터최를 한번 믿어보시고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큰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를 보시면 올해 이제 피라맥스, 이 신풍제약이 가지고 있는 말라리아 치료제, 이거를 글로벌 임상 3상을 마무리하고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떴기 때문에 코로나 치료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감염병 치료제로서 활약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풍제약 주주님들 그동안 오랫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신규 매수하신 분들도 이제 시작점에 있으니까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절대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앞으로 제가 신풍제약 영상 계속해서 찍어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참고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